안녕하세요. 심심해 로이드입니다. 오늘은 후쿠오카 여행에서 다녀온 요즘 가장 핫한 칼디 그리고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쇼핑리스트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먹거리부터 라멘 밀키트, 일본에 오면 사가야 하는 인기 간식과 주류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돈키호테 쇼핑리스트입니다. 첫 번째로 가라쿠 스프 카레인데요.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시작된 스프 카레 브랜드 가라쿠의 인기 제품입니다. 맑고 깊은 국물에 향신료가 어우러져 일반 카레와는 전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집에서 간단히 조리해 일본식 스프 카레를 즐길 수 있는 간편식입니다. 다음은 일본 카레의 대표 브랜드 중 하나인 골든커리입니다. 매운맛부터 순한 맛까지 다양하게 있고 부드럽고 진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밥 위에 올리기만 해도 든든한 한 끼가 완성되는 국민 카레 제품입니다. 다음은 후쿠오카 대표 라멘 체인점 이치란의 맛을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밀키트입니다. 돈코츠 국물 소스, 생면까지 그대로 구성되어 있어 조리만 하면 현지 맛을 느낄 수 있어 기념품이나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다음 시오콤부는 잘게 썬 다시마에 소금을 입혀 만든 것인데 밥, 주먹밥, 국, 볶음 요리에 넣으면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간단하지만 활용도가 높아서 요즘 인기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일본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쇼핑템 바로 키캣입니다. 지역과 계절에 따라 나오는 맛이 다양해서 수집하는 재미가 있어요. 후쿠오카에서는 말차, 딸기 등이 특히 인기입니다. 요즘 말차 대란에 발맞춰서 말차 코너도 아예 따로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각종 브랜드의 말차 초콜릿, 과자 추천템들을 한 번에 볼 수 있게 해놓아서 말차 러버이시라면 여기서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다음은 일본 국민 민트 사탕 민티아입니다. 얇고 작은 케이스에 들어있어 휴대성이 뛰어나고 맛 종류도 매우 다양합니다. 상쾌한 입가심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후쿠오카의 명물인 명란을 활용한 마요네즈 소스입니다. 짭짤한 명란의 풍미와 부드러운 마요네즈의 조화로 샌드위치, 샐러드, 파스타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프링글스의 일본 한정 명란 맛입니다. 짭짤하고 매콤한 맛 때문에 일반 프링글스보다 감칠맛이 강하고요. 패키징부터 새로워서 기념으로 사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링글스에 이어서 프리츠 과자의 명란맛 버전입니다. 바삭한 식감과 짭짤한 맛이 맥주 안주로 딱이고요. 후쿠오카에 오셨다면 바로 구매 추천합니다. 다음은 밥 위에 계란과 간장을 뿌려 먹는 소스입니다. 계란밥을 집에서 손쉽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간장 특유의 깊은 맛이 계란과 잘 어울려서 맛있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의 로컬 라멘 브랜드 신신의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돈코츠 국물과 얇은 스트레이트 면이 특징으로 이치란과는 또 다른 현지 라멘집의 맛을 느낄 수 있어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돈키호테의 인기 소스 중 하나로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맛있는 시오 다레 소스입니다. 간단하지만 중독성 있는 맛으로 고기 요리에 곁들여도 잘 어울려요. 다음은 주류 제품인데요. 일본을 대표하는 위스키 브랜드인 산토리 제품입니다.
부드럽고 깔끔한 풍미 덕분에 하이볼용으로 한때 대란이 일어났었죠. 어디서나 구할 수 있긴 하지만 일본 온 김에 저렴하게 구매해보세요. 다음은 일본식 고추기름 라유입니다. 매콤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교자나 라멘, 볶음밥에 곁들이면 풍미가 확 살아나더라고요. 칼디 제품과 비교해 맛의 깊이가 달라서 여러 종류를 구입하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칼디의 쇼핑 리스트로 넘어가 볼까요? 일본 여행하면 돈키호테가 넘버원이었지만 요즘은 이 칼디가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칼디는 칼디 커피팜이 full name인 만큼 커피가 기본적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매장 앞에서 이렇게 시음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 칼디의 커피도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매장 안으로 들어가서 제일 먼저 스프레드 제품입니다. 바로 이 아이들과 더불어 칼디가 유명해지기 시작한 것 같은데요. 토스트 위에 발라 구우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디저트 퀄리티를 즐길 수 있어요. 메론 맛은 일본 대표빵 메론빵의 달콤하고 고소한 맛을 그대로 담은 맛입니다. 이렇게 우유크림과 명란 스프레드까지. 명란 스프레드는 명란 바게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리는 맛입니다. 이 water drip bag 커피도 칼디의 인기 제품 중 하나인데요. 찬물에 넣어두기만 하면 몇 시간 뒤 콜드 브루가 완성되는 드립 백 커피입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마시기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시칠리아산 레몬 농축액이 들어있는 작은 포션 제품입니다. 물이나 탄산수에 섞으면 상큼한 레모네이드가 완성되고요. 여행 중에도 간단히 즐기고 칵테일 베이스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진한 카카오 풍미가 매력적인 브라우니 제품입니다. 촉촉한 식감과 달콤 쌉쌀한 맛이 어우러져서 커피와 함께 즐기기 좋고요. 포장이 개별이라 선물이나 나눔용으로도 딱입니다. 다음은 조개와 감자의 풍미가 진한 크리미한 수프입니다. 데우기만 하면 따뜻한 한 끼로 충분하고 빵과 함께 곁들이면 더욱 든든하게 즐길 수 있고요. 간편하지만 고급스러운 맛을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로이타이 그린 커리입니다. 태국에서 직접 수입된 정통 그린 커리 베이스입니다. 코코넛 밀크와 향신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서 이국적인 향과 매콤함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칼디에도 명란 마요네즈 제품이 있는데요. 부드러움과 감칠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짭짤하니 간단한 안주로도 좋습니다. 다음은 돼지고기 차슈덮밥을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안에 고기는 없고 소스만 있으니 당황하지 마세요. 다음은 잘게 부순 연어에 마늘향 가득한 라유 밥도둑 아이템입니다. 밥에 비벼 먹거나 주먹밥 재료로 활용하면 간단하면서도 풍미 가득한 한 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키타현 특산품 훈제 무절임인 이브리카코를 활용한 타르타르 소스입니다. 훈제향이 더해져 일반 타르타르보다 풍미가 깊고 튀김이나 구이 요리에 곁들이면 특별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트러플 향을 입힌 고급 감자칩입니다. 한 입만 먹어도 트러플의 진한 향이 퍼지면서 와인이나 맥주 안주로 잘 어울립니다. 스낵이지만 프리미엄 느낌을 주는 제품이니 쟁여하세요. 다음은 고소한 두유크림이 들어간 샌드형 비스켓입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단맛 덕분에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요. 커피, 우유와 함께 먹으면 잘 어울립니다. 다음은 칼디의 PB 상품으로 고구마를 얇게 튀겨낸 바삭한 간식입니다. 달콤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식감 덕분에 계속 손이 가는데요. 간단하게 즐기기 좋은 간식용입니다. 칼디의 시그니처 제품인 원두입니다. 다양한 블렌드와 싱글 오리진이 준비되어 있고 신선하게 로스팅된 원두의 향이 특징입니다. 화면처럼 다양한 원두를 보실 수 있으니 커피에 진심이신 분들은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후쿠오카 돈키호테 그리고 칼디 매장에서 꼭 구매해야 할 쇼핑리스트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칼디에서는 다양한 나라의 소스, 스낵, 커피 등 식자재 위주의 제품들이 많아 요즘 점점 핫한 것 같더라고요. 반면에 돈키호테는 식료품, 화장품, 의약품 등 다양한 상품을 24시간 내내 쇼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후쿠오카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칼디와 돈키호테 쇼핑리스트 참고하셔서 즐거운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알찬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